사투리 자제해 줄 수 있어?
서울 소재 한 대학의 과 대표가 같은 학과 학생에게 보낸 카카오톡 메시지. 부산 사투리가 듣기 불편하니 사투리 사용을 자제해달라고 합니다. 상대 학생은 사투리를 왜 고쳐야 하냐며 반발하지만 과대는 별다른 설명도 없이 모두가 불편해한다는 말만 반복합니다.
공적인 자리에서 사투리로 스피치한 것도 아니고 평소 말하는 것도 표준어 따박따박 구사해야 하나? 사투리를 왜 고쳐야 하는지부터 설명해봐. 본인은 부산 가면 사투리 쓸 건가?
논란이 일자 카톡 캡처는 삭제됐습니다. 카톡 내용이 사실인지 확인도 되지 않은 채 일단락되는 줄 알았는데
서울 와서 취직한 첫 학원에서 사투리 쓴다고 잘림.
사투리 왜 안 고치냐고 하는 사람 정말 있음.
사투리 해보라고 시키는 것도 기분 나쁨.
온라인에서는 사투리를 썼다가 비슷한 일을 겪었다는 경험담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사투리를 고치라는 지적부터
20살 때는 그냥 엄청 많이 받았어요. 그때 뭐 알바했을 때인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사투리 언제까지 쓸 거냐 뭐 이런 식으로.
근데 너는 사투리 안 고쳐? 이런 식으로 얘기를 들었던 적은 있어요.
당연한 듯 사투리 한번 해보라는 요구까지.
응답하라 시리즈나 신세계 같은 영화 이런 거 막 사람들이 많이 볼 때 거기에 사투리 쓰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니까 사투리를 해봐라, 아니면 뭐 거기 나오는 등장인물처럼 뭐 사투리로 욕을 해봐라.
대구에서 왔다고 하면은 그 뭐 오빠야 한번 해봐 이런 식으로.
어떤 문장이나 단어를 두고 이거는 사투리로 뭐 어떻게 해라거나 아니라 막 약간 동물원에 알죠? 그 동물 보듯이 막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? 저거 와 깨 막 약간 이런 식?
이들은 표준어와 사투리 사이에 엄연한 차별이 존재한다고 말합니다.
어릴 때도 배운 거 막 세련된 뭐 교양 있는 말투 막 이런 거잖아요.
좀 세련된 것 혹은 좀 좋은 것 이런 것들이 서울에 많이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지방의 것들 그런 것들이 약간 좀 더 평가절하되는 면도 있는 것 같고.
이처럼 우리 사회의 표준어가 우월하다는 인식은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?
사투리에 대한 제재가 70, 80년대 상당히 강하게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. 표준어 정책과 더불어 교육도 이루어지고 방송 심의도 이루어지고 그게 옳은 것처럼 생각되어 왔던 분위기가 지금까지 지속해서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는 거죠.
도시화를 거치면서 펼쳐졌던 표준어 정책이 사투리를 고쳐야 할 언어로 만든 겁니다. 그 지역의 정서와 역사를 담고 있는 사투리. 틀린 말이 아니라 다른 말입니다. 이제 사투리 고치라는 말 좀 그만하면 안 돼?